우선은 백스윙이 한 번에 쓱 잘 올라가면 거의 생각할 것도 없어요. 잘 뿌려서 내려지죠. 자, 우선 우리가 이렇게 백스윙을 한 번에 잘 가야 되는 이유, 정박자로 해야 되는 이유는 결국에는 우리가 여기서 백스윙을 갈 때는 힘을 축적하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, 그리고 매끄럽게 잘 가야 다운스윙에도 연결이 잘 되겠죠. 우선 그렇게 잘하기 위해선 첫 번째로는요, 이 양팔과 내 몸이 조화롭게 뭔가 막힘이 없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스윙이 돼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될 게, 어드레스를 할 때 우리가 약간의 긴장을 하거나 그리고 어드레스를 할 때 뭔가 우리가 삼각형을 좀 유지해야 돼 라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경직이 되는 경우를 보게 돼요.
아, 맞아요.
이런 경우 많이 보게 되죠.
힘들어가죠. 네.
네.
네, 좀 딱딱해 보이네요.
근데 선수들도 그래요.
네.
선수들도 뭔가 이제 긴장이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이렇게 양팔이 모아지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요, 결국에 백스윙을 올라갈 때 보면 여기서 오히려 백스윙 올라갈 때 약간 분리 동작이 나오는 것처럼 엇박자가 나오게 돼요. 왜냐하면 내 몸은 이미 뻣뻣하고 뻣뻣하기 때문에 한 번에 매끄럽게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끊기면서 백스윙이 가게 되는데요.
어.
자, 이럴 때는요, 정박자의 백스윙 단번에 가기 위해서는 양쪽 팔꿈치가 중요합니다. 어드레스를 할 때 양 팔꿈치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. 약간 양 팔꿈치가 골반을 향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
아, 골반이요?
골반을, 그렇죠. 골반을 약간 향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 약간 내 팔이 이렇게 펴지는 게 아니라 살짝 구부러지는 느낌을 알 수 있어요.
그러네요.
그렇죠?
음.
약간. 그런데 자, 이렇게 되면은 약간 어깨에 힘도 빠지게 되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건 내 팔이 이렇게 쭉 펴져 있는 느낌이 아닌 뭔가 내 상체가 밀어내는 느낌이 아니고 약간 내 몸에 이렇게 약간 얹어놓은 듯한 느낌까지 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겨드랑이가 가볍게 붙게 되고요. 과하게 내가 힘을 줘서 붙이는 건 아니에요. 이렇게 팔꿈치를 약간 골반을 향하는 것만으로도 어드레스를 할 때 내 몸과 같이 한 번에 백스윙을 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진다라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면 이 느낌을 가지고 우리가 백스윙을 쓱 들어보면 뭔가 부딪히는 곳이 없고요. 막히는 곳이 없고요. 한 번에 백스윙이 매끄럽게 쓱 이 느낌으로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제가 약간 팔을 편 상태에서 가게 되면 뭔가 매끄럽지 못하고 리듬이 박자가 맞지 않는 엇박자의 느낌이 날 거고요. 자, 이렇게 겨드랑이를 살짝 팔꿈치를 골반 쪽을 향해서 하게 되면 백스윙이 한 번에 쓱 이런 느낌으로
어. 팔에 힘도 빠지네요.
네, 힘이 빠지면서 내 몸과 함께 이렇게 회전이 단번에 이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우선 우리가 정박자의 백스윙, 단번에 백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양쪽 팔꿈치가 골반을 바라보게 해서 양팔을 내 몸 위에 올려놓고 그렇게 돼야만 막힘없이 한 번의 백스윙이 쓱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잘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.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.
자, 이렇게 어드레스가 잘 됐다라면 두 번째로 또 백스윙이 올라가는 방법이에요. 백스윙으로 올라갈 때 백스윙이 매끄럽게 한 번에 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또 큰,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팔이 펴지게 되면서 손목에 힘이 들어가면서 뭔가 백스윙의 매끄러움을 막게 됩니다.
음.
왼팔을 펴야 된다라고 할 수도 있고 우리가 이 클럽을 쥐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, 자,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팔을 이렇게 놨을 때 우리가 팔이 이렇게 살짝 보면 이렇게 쭉 펴져 있는 느낌이 아니고 살짝 이렇게 구부러진 느낌이 나요.
네.
그러면 이 팔을 보세요. 내가 팔을 이렇게 부드럽게 구부린 상태에서 백스윙 올라갈 때 살짝 약간 왼팔을 약간 초승달 정도의 느낌으로 살짝, 이걸 뭐 구부린다의 느낌이 아니라 초승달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부드럽게 백스윙을 가져가 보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면 지금 봐주세요. 그러면은 손이 가고 팔이 가고 뭔가 매끄럽게 끊기는 느낌이 아니고 백스윙이 슥 이렇게 순서대로 뭔가 함께 올라가는 느낌이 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의 포인트가 있습니다. 자, 왼팔을 우리가 쭉 펴면서 올라가게 되면 이 팔과 멀어질 수는 있으나 이 어깨를 보세요.
어.
왼쪽 어깨가 끝까지 따라가지 못하고 뭔가 막히는 느낌이 나서 여기서 한 번 더 돌리던지 아니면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기 때문에 내려올 때 정확한 다운스윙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.
맞아요.
그럼 여기서 왼팔을 초승달처럼 가게 되면 봐주세요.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왼팔을 초승달 느낌으로 가게 되면 쭉 마지막에 이 왼쪽에 이 어깨가 살며시 턱 밑으로 쓱 들어와 주면서 한 번 더 꼬임이 쓱 느껴지는 걸, 돌아오는 걸 느껴지실 수가 있을 거예요.
네.
음.
어때요? 느낌이 나죠? 이 느낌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. 백스윙 할 때 왼팔을 가볍게 초승달 모양으로 만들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어깨가 쭉,
어.
맞아요.
아.
어.
어깨가 턱 밑으로 쭉 따라 올라오는 느낌이 날 거예요.
네. 약간 팔이 몸통을 감싸는 느낌도 들어요. 지금 보면은 손은 내 어깨 몸통을 감싸는데 몸이 그냥 오른쪽으로 착 돌아가니까 백스윙이 만들어지는 이런 모션을 좀 상상해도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아주 좋은 포인트죠. 맞아요. 네, 이 백스윙을 갈 때 이 보통은 우리가 다운스윙 할 때 뭔가 고민이 많고 잘 안 되는 경우, 한 번에 백스윙이 올라가지 않는 경우가 이 왼쪽에 팔이 올라가면서 내 어깨가 같이 쭉 따라가 줘야만 내가 이제 공을 칠 준비가 됐어, 회전이 잘 됐어, 경직이 되지 않아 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는데 이 왼쪽의 어깨가 끝까지 이렇게 힘이 빠져야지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. 이 느낌이 나지 않으면 백스윙만으로 백스윙이 한 번에 가지 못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스윙까지 좀 힘들어진다라는 거죠. 백스윙을 갈 때요. 우선 어드레스를 할 때 팔꿈치를 체크해 주시고 백스윙을 갈 때 왼쪽 팔꿈치를 이렇게 초승달의 느낌으로 쓱 만들어 준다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가져가서 백스윙 때 한 번 더 어깨가 따라 들어갈 수 있게끔 쓱
어우, 굿샷.
아, good shot.
이게 지금 상당히 그 아마추어 골퍼 분들한테 되게 좋은 방법인 게 왼팔을 피고 싶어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
네.
맞아요.
그렇죠?
음.
근데 왼팔을 펴지는 방법 자체가 왼팔에 힘을 줘서 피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
맞아요.
이렇게 되면 스윙이 대부분 다 딱딱해져요.
그렇죠.
그쵸.
예,
아.
경직되죠.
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게 부드럽게 회전이 끝까지 돼야 우리가 다운스윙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데 백스윙이 경직이 돼버리니까 여기서 빨리 치기 급해지더라고요.
그쵸. 맞아요.
음.
맞아요. 우선은 우리가 백스윙을 충분히 이렇게 정박자 느낌, 어깨 마지막에 어깨가 쓱 따라 들어가야 정박자의 느낌으로 단번에 백스윙이 된다. 그래야 그 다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